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줄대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이유는요, 댓글이 달렸기 때문인데요. 네, 정광명님께서 윈팩을 사셨대요. 네, 주식 시작한 지 5개월 됐는데 반도체주 윈팩을 샀는데 평균 단가가 3,042원입니다. 네, 그 30만원 지금 손해라고 하시네요. 근데 날마다 데리고 너무 징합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댓글을 또 보고, 아이고 또 이런 건 공부를 당연히 해야죠 라고 생각을 했고요. 바로 또 회사를 보러 가실게요. 네, 회사 보시면요, 이렇게 회사 소개가 아주 또 이렇게 경험 이념 이런 거 클릭하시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제품 정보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네, 보시면 아, 뭐 잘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아무리 봐도 그냥 반도체 관련주가 맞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반도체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런 것도 이제 궁금하시면 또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또 도움이 되십니다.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들은 뭐 이런 뭐 테스트 공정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예, 요런 거. 요런 것들도 이렇게 예, 클릭해서 보시면 어떻게 하는지 예, 요런 것들도 순서대로 써 있으니까 요런 부분들도 궁금하신 분들은 네, 더 딥하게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시스템 반도체가 알려준대요. 대체 시스템 반도체가 뭐냐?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물어보신다면 네, 일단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메모리 반도체는 말 그대로 그 데이터를 저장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메모리 반도체라고 우리가 흔히 하는데, 그런 거랑 다르게 중앙 처리 장치 CPU, 우리가 맨날 컴퓨터에서 CPU, CPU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요. 거기서 이제 해석, 계산, 처리하는 그 비메모리 반도체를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요거는 기본적인 개념 조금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여기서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는 근데 우리나라가 조금 예, 좋아요. 한국 좋거든요. 그런데 미국이 지금 시스템이랑 반도체 전체에서는 압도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예, 파이팅 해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한국 파이팅. 예, 요렇게 뭐 생각이 들고요. 바로 또 차트를 보러 가실게요. 그래서 공시를 보시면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건 뭐라고요? 그렇죠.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30% 이상 변동 너무 중요하죠. 왜냐면 흑자 아니면 적자일 테니까. 그래서 매출액이 어때요? 지금 매출액은 증가했는데 왜 다른 건 떨어졌지? 영업이익 떨어졌고 당기순이익 떨어졌네요. 그래서 왜 떨어졌나 하고 봤더니만 고객사 수주 물량 증가에 따른 매출 증가. 오케이. 그렇지. 수주 물량이 증가했대요. 이건 아주 호재죠. 근데 보니까 밑에 시설 투자 따른 비용 증가로 영업이익 감소했대요. 시설 투자?
여러분 시설 투자 나 있다고요. 시설 투자 괜찮죠? 어찌됐든 내가 어떠한 시설을 지어서 네, 그 나중에 그런 어떤 공장이나 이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팽팽 돌아간다고 하면 멀리 봤을 때는 완전 좋죠. 완전 이득이죠. 완전 이득 때문에 저는 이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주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서 지금 요렇게 이익이 감소했으나 아무튼 호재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왼쪽에 와서 보시면 매출액이 어때요? 증가했네요. 그렇죠. 영업이익 줄었고요. 예, 여기 지금 적혀있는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1분기가 나왔을 거란 말이죠. 근데 1분기, 2021년 3월 1분기가 같은 나왔는데 매출액은 줄었고요. 영업이익도 줄었고, 예, 조금 줄었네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이유들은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예, 조금 줄었다고 나왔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나중에 혹시 뭐 뉴스나 공시가 조금 이렇게 딱 뜬다면 조금 체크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볼게요. 차트. 어우, 근데 차트, 어때요? 차트 너무 이쁜데요? 보시면요. 1번 자리, 밥그릇 1번, 2번. 여기서 살짝 흔들면서 3번, 4번 시작된 걸로 보여지고요. 4번이 이렇게 바로 가는 애들도 있고요. 이렇게 눌러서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뒤늦게 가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얘는 약간 후자 쪽으로 보여지고요. 밥그릇이니까 앞으로 갈 자리가 좀 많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앞으로 반도체는 안 좋을 수가 없다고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좋은 차트로 보여지고요. 추세로만 봐도요. 추세로만 보셔도 이렇게 보면 여기서 지금 하락 추세를요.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돌아 올리고, 저점끼리 끄어보면 알거든요. 지금 여기서 이 저점을 지금 바닥을 들어 올렸죠. 여기서 더 가파른 고점이 지금, 그러니까 저점이 형성됐죠. 그래서 이렇게 추세가 1번, 2번, 3번 식으로 점점 올라가는 모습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러면 아, 하락하던 추세를 멈추고 주가를 끌어올렸구나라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여기서 어때요? 역사적 거래량 터졌죠. 그쵸? 요 앞보다 더 많이 터졌네요. 그러면 이런 건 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면 살짝 지워보고요. 지지저항선을 그어봐야 합니다. 최근에 지지를 어디서 받고 있는지 딱 보기에는 224일선에서 지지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조금 촘촘하게 일단 애들을 살짝 그어보자고 하면 뭐 요 정도 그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를 긋는 이유는 지지저항선 체크하기 위함이죠. 여기서 역사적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요 앞에서 어떻게 또 행동을 했는지 봐야 될 텐데 이렇게 한번 볼게요. 그러면 지금 보세요. 얘가 지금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요때 지금 엄청 터졌는데 얘네 왜 터졌을까요? 보면 요 앞에 매물대들이 있네요. 그쵸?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 앞에 매물대 있죠? 요 매물대를 얘네가 소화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러고 나서 주가를 조금 더 올렸다가 지금 빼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주가 뺄 때 지금 어떤 형태예요? 거래량 어때요? 거래량 안 터지죠?
보세요. 여기서 역사적 거래량 들어올렸어요. 보이시나요? 요런 데서. 그러고 나서 어때요? 여기서 다시 매집봉 뛰고 올라갔는데 거래량 별로 안 나왔죠? 그러면 얘는 여기까지 물량 소화 끝났겠구나. 그리고 여기서 앞에 매물대 소화하면서 한번 매집봉 뛰고 다시 빠지고 있구나. 52주 신고가 쓰고 주가를 거래량 없이 빼고 있구나. 라는 것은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이런 건 그냥 개미털기라고요. 예, 개미털기고 이거는 밥그릇 지금 4번 자리에서 눌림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여기 2200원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만 안 깨진다면, 네, 충분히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그리다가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그리다가 이 박스권을 뚫어주는 흐름 나오기 시작하면서 다시 시세가, 그러니까 엘리어트 여기가 1파, 2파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차트 너무 좋게 보고요. 저한테 이렇게 이쁜 차트를 물어보신다면 개미가 탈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럴 수 있고요. 네, 어느 정도. 근데 어쨌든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일단 갈 겁니다. 네, 갈 건데 뭐 개미가 많이 타면 주가를 더 뺐다 갈 수도 있죠. 네, 요런 것들. 그래서 차트 솔직히 너무 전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요런 종목, 이렇게 조금 안전한 종목이라고 하시면 여기서 지금 여기 지지해준 요 라인 있잖아요. 요 라인을 안 깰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얘가 여기서 음봉으로 찍었다가 여기처럼 어느 순간 요렇게 움직이다가 반등하는 모습 보잖아요. 그때는 2차 매수 하시면서 평단가 낮추시는 것도 저는 요런 종목이라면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네, 왜냐면 차트가 좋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여기 2200원 아까 그 라인 말씀해드린 거 거기를 깨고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원래 그러면 원래 손절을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의 매매 포지션이라면 저는 이거는 손절 안 하고 그냥 가져갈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요렇게 된다고 하시면 제가 영상으로 그때 제 영상 제가 공유 하나 해드릴게요. 예, 그 주식 단테님의 밥그릇 기법을 제가 다시 이렇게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공부해서. 그 영상 보시면 이해되실 거예요. 예, 그 영상 보시면 충분히 제가 지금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지 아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영상 보시면서 다시 한번, 예, 공부를 해보시면, 네, 충분히 앞으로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이 종목을 만약에 공부해서 찾으신 거라면 잘하신 겁니다. 네, 잘하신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요 상태에서 조금 약간 공포가 생기는 거죠. 예, 그럴 수 있거든요, 충분히. 그리고 지금 장기 이평이 이렇게 조금 벌어졌다는 건, 예, 세력들은 확실히 이득 중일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예, 이렇게 반등이 조금 나오면서 움직여주길 바라고요. 일단 앞으로 공시 뜨는 것도 좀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마이너스, 그러니까 손실 보는 그 부분도 있었잖아요. 아까 1분기에 그 부분들을 얘네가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도, 예, 2분기까지도 잘 체크하셔서 대응하시면 충분히, 예, 대응 가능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절대적인 건 없거든요. 저는 여기서 반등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지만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어떠한 이렇게 박스권 조금 그리다가 이거를 뚫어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는데, 만약에 그게 아니고 세력들이 여기를 깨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예. 절대적인 건 없으니까 항상 손절가 잡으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2차 매수 만약에 하실 거라면 얘가 여기서 반등하는 그 시그널을 보여줄 때 하셔야 돼요. 여기에 닿았을 때 하는 게 아니고. 왜냐면 여기서 닿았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뚫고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반등으로 올라가 주는 형태를 띄었을 때 2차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춰서 수익을 보시는 패턴을 가져가시는 것이 훨씬 더 좋으실 거라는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네, 충분히 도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행여나 이 종목으로 수익 보시면 저한테 아시죠? 댓글로 네, 저 수익 얻었습니다! 뭐 이런 거 있죠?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더라고요. 기분 좋아. 네, 그렇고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주대진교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함께 공부합시다.